존경하는 사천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방송하던 거랑 목소리가 좀 다릅니다. 워낙 유세 많이 하고 다니다 보니까 목이 좀 쉬었습니다. 그런데 목이 아파도 제가 오늘 크게 사천에 와서 소리 내지른 이유는 지난 5년 동안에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우리 국민들 마음이 더 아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실정으로 정말 힘드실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주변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누구를 뽑을지 마음을 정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한 번만 물어봐 주십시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지난 5년 동안 살림살이 나아졌습니까? 만약 살림살이 나아지지 않았다면은 이번에는 기호 2번 우리 윤석열 후보로 야당으로 바꿔서 한번 대한민국 다시 한번 뛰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2번!
우리 윤석열 후보 정치를 한 지 8개월밖에 안 된 정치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세 현장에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합니다. 윤석열 후보 본인은 정치를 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많은 빚을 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우리 윤석열 후보는 본인이 빚을 진 사람들은 대한민국에서 본인을 정치에 불러주시고 키워주신 국민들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정치하겠다고 했습니다. 멋진 이야기 아닙니까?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2번!
대통령이 되려면 충분한 도덕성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26년 동안 검사로 일하면서 청렴하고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할 때 재산이 많지 않아서 본인 명의로 된 재산이 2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렴하고 깨끗한 국민만을 위해서 일하던 국민검사 윤석열을 탄압하고 괴롭혀서 검사의 옷을 벗게 만든 곳이 바로 어딥니까? 문재인 정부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정권을 가리지 않고 특수부 검사로서 거물 정치인과 재벌 그리고 고관대작들을 상대로 엄정한 수사를 해서 어느 정권에서나 수사 성과를 냈던 우리 국민검사 윤석열이었습니다. 이 국민검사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된 다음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조국 법무부 장관을 수사하려고 나섰더니 추미애 장관이 감찰하고 괴롭히고 하면서 옷을 벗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후보 본인의 명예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를 바로잡기 위해서 정치에 나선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거!
대한민국 국민검사였던 우리 후보와 다르게 상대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검사 자격을 사칭한 검사 사칭 후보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직자로서 얼마나 청렴하게 살고 깨끗하고 살았는지를 보면은 앞으로 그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었을 때 어떻게 일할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 검찰총장 시절에 추미애 장관이 아무리 뒤지고 괴롭히려고 해도 털끝만도 잘못한 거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뛰어난 행정가인 것처럼 본인을 포장했지만 요즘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어떻게 법인카드 업무 추진비 하나 똑바로 쓰지 못해서 공금으로 초밥을 사먹고 샌드위치를 사먹고 닭백숙을 사먹고 베트남 쌀국수를 사먹고 제사 음식에 과일까지 먹는단 말입니까? 이런 사람들 절대 나라 돈 맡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런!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 중에서 틀린 말 없습니다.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습니다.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된다는 뜻인데 이재명 후보 가정이 화목해 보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바늘도둑이 버릇 못 고치면은 소도둑 된다 그랬습니다. 이재명 후보 성남시장 하면서 경기도지사 하면서 공금으로 소고기 사 먹었습니다. 구워 먹은 것도 아니고 집에 가서 구워 먹으려고 사갔습니다. 이런 사람 소고기 도둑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소고기 도둑이 나중에 국가의 수백조 재산을 다룬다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는 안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청렴하고 깨끗한 공무원 생활했던 우리 윤석열 후보가 당연히 당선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보수정당의 대선 후보 중 처음으로 2030 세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후보입니다. 젊은 세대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미래를 맡길 수 있는 세대 통합의 적임자 바로 누구겠습니까? 윤석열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번!
그리고 우리 윤석열 후보는 지금까지의 정치인들과 다른 문법으로 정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대구에 가서 많이 모인 대구 시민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호남이 발전하는 것이 영남이 발전하는 길이고 영남이 발전하는 것이 호남이 발전하는 길이다. 그것이 그리고 바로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길이다. 멋진 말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번!
그것이 바로 우리 윤석열 후보가 꿈꾸는 지역 통합이고 지역 상생의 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경상남도 하동이나 남해에 젊은 사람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수도권에 올라가서 셋방살이를 해야 한다면은 그것은 전라남도의 해남과 진도에 오는 젊은이가 마찬가지로 일자리가 부족해서 수도권에 올라가서 셋방살이 한 삶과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만약에 경상북도 구미의 전자공단이 베트남과 중국으로 이전되어서 일자리가 사라져서 힘들다면은 군산의 조선소와 자동차 공장이 사라지는 문제와 비슷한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은 빨간 당을 뽑으면 영남만 잘 되고 파란 당을 뽑으면은 호남만 잘 된다는 식으로 갈라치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윤석열 후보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꿈꿉니다. 이 사천에서 카이에서 만든 우주발사체, 항공발사체를 가지고 고흥의 외나로도에서 그걸 쏘아 올리는 것이 바로 지역 협력과 화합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항공우주청을 남해안의 사천으로 가져와서 항공우주청을 중심으로 영남과 호남을 아우르는 우주항공 벨트를 만드는 것이 바로 영남과 호남이 같이 일자리를 만드는 상생의 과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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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윤석열 후보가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의 압도적인 표를 받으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세대 통합과 지역 통합입니다. 3월 9일 여러분의 손으로 문재인 정부의 갈라치기를 넘어서서 세대 통합과 지역 통합을 이끄는 그런 대통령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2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저는 경남의 여러 지역에서 각자 민원사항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3월 4일과 5일 그리고 9일에 여러분이 투표하셔서 저는 이 사천과 남해 하동에서 경상남도에서 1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 존경하는 하영제 의원님께서 저한테 달려와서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우리가 경남에서 1등 했습니다. 이제 약속했던 거 우리 후보가 다 지켜줘야 된다고 저에게 당당하게 결과표를 드릴 수 있도록 사천과 남해 하동 주민 여러분 압도적인 표를 몰아주실 거죠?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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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영제! 하영제! 하영제!
우리 우리 남해와 하동 그리고 사천의 주민들께서 바라는 지역의 민원과 숙원 사업들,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날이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꼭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사천의 꿈, 하동의 꿈, 남해의 꿈, 경상남도의 꿈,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대한민국의 꿈을 이루는 그런 선거 결과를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는 투표하면 이깁니다. 꼭 3월 9일 같이 승리해서 우리가 원하는 꿈을 모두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